안녕하세요, 왕눈이입니다. 오늘 영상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면은 한국인의 주식이라 불릴 만큼 친숙한 음식인데 일상의 제품에서 투자회사를 찾아라 는 격언이 있습니다. 즉, 라면과 관련된 회사를 살펴볼 것이며 라면 테마주로 묶인 회사는 오뚜기, 삼양식품, 농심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라면 테마주 분석하겠습니다. 기사를 보니 라면 3사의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나 봅니다. 라면 3사의 매출이 늘고 고용까지 증가하는 선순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라면과 관련된 테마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면 테마주는 오뚜기입니다. 오뚜기는 진라면으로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물론 진라면 외에도 다양한 라면 제품을 팔고 있으며 오뚜기는 다른 음식 제품들로도 유명한 회사입니다. 오뚜기는 다양한 제품에서 유명한 만큼 매출액 비율도 고른 편입니다. 물론 면 제품류에서 가장 높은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외 수출 현황인데 수출액이 전체 매출액의 약 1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내 현황을 매출처별로 본다면 대형마트에서 약 50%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편의점에서의 매출액 비율이 굉장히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뚜기의 재무제표입니다. 드라마틱한 성장은 없으나 EPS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점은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다만 PER 수치와 최근 5년간의 차트를 본다면 매해 적당 수준의 가치평가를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라면 테마주는 삼양식품입니다. 삼양식품은 삼양라면으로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다들 아시는 불닭볶음면 또한 삼양식품의 대표 제품입니다. 불닭볶음면의 매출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역시 삼양식품은 주력 사업이 면류 사업이고 삼양라면과 불닭볶음면이 인기 제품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비율을 보니 정말 라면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면 스낵 품목에서 97%의 매출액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소 아쉬운 점은 라면을 전력으로 하고 있음에도 라면 시장 점유율은 고작 10%밖에 되질 않습니다. 삼양식품은 라면의 진심이지만 진심이 늘 통하진 않나 봅니다. 다음으로 삼양식품의 재무제표입니다. 2021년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이 감소한 점이 다소 아쉽습니다. 평이한 재무제표만큼 삼양식품의 5년간 차트도 평이해 보입니다. 세 번째 라면 테마주는 농심입니다. 농심은 신라면으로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물론 농심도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농심은 면, 스낵, 음료 등의 판매를 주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 신라면으로 유명한 만큼 라면이 매출액의 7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농심은 그냥 라면 회사라 보아도 무방합니다. 농심의 라면 시장 점유율입니다. 시장 점유율이 50%를 넘으며 2021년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신라면을 많이 좋아하나 봅니다. 다음으로 농심의 재무제표입니다. 2021년 영업이익 및 당기순이익이 감소한 점이 다소 아쉽습니다. 삼양식품과 비슷한 추이인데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인 것 같습니다. 농심의 5년간 차트입니다. PER 수준이 일정한 평이한 차트였다고 보입니다. 오늘은 라면 테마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라면 테마주는 오뚜기, 삼양식품, 농심이 있었습니다. 위 회사들 모두 라면의 진심이었으며 농심의 시장 점유율이 가장 컸습니다. 물론 오뚜기는 라면 말고도 다른 제품에서도 매출액이 고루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위 라면 회사들은 코로나 영향으로 매출이 감소했었으나 코로나의 위협도 줄어드는 만큼 주가 상승 여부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한 발 한 발 나아가시는 똑똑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왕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